네. 다음 주는 장로님인데, 네. 한 주간 삶을 살면서 내가 너무 은혜를 받아서 꼭 찬양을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말씀해 주시면 어, 일 년치가 지금 밀려있지만 중간에 또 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아까 광고한 것처럼 우리 목사님 씨비에스 새롭게 하소서 나오는데 정말 간판 프로그램이고, 네, 김학중 목사님하고 그 김정화 그 탤런트 그분이 이제 진행하시는 프로인데 이거 방송 나가면 여러분들 긴장하셔야 됩니다. 네. 저 목사님 어느 교회냐? 그럼 막 사람들 막 쳐가지고 이제 인터넷 쳐가지고 검단에 있다 막 몰려올 거예요. 네. 목사님 학에 달려 있어요. 네. 목사님이 홈런을 쳐야 이제 오는 거고, 네. 일루타 치면 이제 그냥 그런 거고, 네. 우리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내일 아침에 다 같이 함께 모여서 그냥 다른 것이 아니라 선한 능력으로 이 검단 지역 가운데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러한 일 가운데 하나로 하나님 사용해 달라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네. 지난주 설교를 제가 들어보면서, 네. 지난주 설교를 들어보면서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실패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내용에 있어서도 전달 방법에 있어서도 아, 많이 부족했다. 그러면서 이유가 뭘까 고민해 봤더니 많이 피곤했어요. 그래서 어, 미뤘어요. 시간을. 아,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지. 내일 하지. 내일 하지. 이렇게 미루면서 어, 그렇게 했던 시간들이 반성하게 되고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 가지 이유는 이놈의 카메라 때문에 아, 자꾸 의식을 하니까, 네, 의식을 안 해야 되는데 자꾸 의식을 하게 되니까, 더군다나 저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다음세대교회 유튜브 채널에 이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만 보는 게 아니라 또 저를 아는 누군가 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자꾸 엄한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되니까 아, 참 극복해야 될 숙제인 것 같습니다. 물을 못 마시던 그때가 생각나는데요.
물 뒤에 있습니다, 목사님.
네.
<laughs>
오늘 설교 제목은 마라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마라가 필요한 이유. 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인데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음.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낭랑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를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그가 물에 던지매 물이 달아졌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 물샘 열둘과 종려 칠십 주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네. 이스라엘 백성이 어, 애굽을 탈출해서 홍해 바다 앞에 머물렀고요. 그때 그들이 모세를 향해서 원망했습니다. 왜 우리를 끌어내서 저 이제 애굽 군대에게 죽게 만드느냐? 어? 차라리 그곳에서 종이라도 살았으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텐데 라고 이야기할 때 모세가 하나님과 기도하고 홍해 바다를 가르는 일을 어, 이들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 후에 이제 이들이 어, 출발한 후에 삼 일이 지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어, 나타난 거예요. 삼 일 길을 가서 어, 이제 마라라는 지역에 마라의 샘물에 도착한 거죠. 어, 그런 배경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선택의 순간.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까를 묻는 경우가 많죠. 뭐 어떤 진로를 결정할 때라든지 어떤 물건을 구매할 때라든지 어떤 사업상의 큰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기도하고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신앙의 삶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를 하나님께 묻지만 그것이 뭐 정답을 몰라서 묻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고 어, 큰 길과 좁은 길이 있으면 당연히 좁은 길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에서 배웠고 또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물어본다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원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 대답을 내가 원하는 것 쪽으로 제발 내려주세요. 그래야지 내가 그 길을 마음 편히 갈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를 쫓아가야 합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를 쫓아가야 합니다.
아멘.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예수를 쫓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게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핑계를 댑니다. 그러나 만만치 않다고 생각하는 것과 예수를 쫓아갈지 아닐지를 결정하는 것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만만치 않지만 쫓아가겠다라고 결정하는 것. 아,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쫓아갈지 말지 결정 안 하고 그 자리에 머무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만만치 않지만 내가 그 길을 가겠어. 내 능력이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힘을 의지해서 그 길을 가겠어 라고 결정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쉽지 않, 않습니다. 아이들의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요, 공부를, 공부를 하는 것은 쉽지 않다라는 것은 알고 있는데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지 않은 것이라고 알고 있지만 그에 반해서 모두가 해야 한다라는 그 당연한 명제는 인정하고 있다는 거죠, 학생들이. 그래서 놀면서도 불안하고요. 시험 기간이 닥쳐오면 불안한데 난 놀고 싶고 자고 싶고 그래서 불안하죠. 안 해서 문제이지 공부를 해야 된다는 사실을 몰라서가 아니라는 거죠. 안 할 때 우리는 핑계를 댑니다. 아, 집안이 시끄러워서 공부 못하겠어. 학교가 후져서 공부해봤자 뭐해. 서울에 있는 대학도 못 갈 텐데. 학원비가 없어서. 아, 다른 애들 다 학원 다니는데 나는 학원도 못 가고 공부도 안 하고 과외 선생님 형편없어. 잘 못 가르치는 것 같아. 그렇게 등등 하지 않아야 할 이유는 수십 가지, 수백 가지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어릴 때 방학 숙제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방학 숙제 무슨 이렇게 방학 탐구 생활 해가지고 매일매일 풀어야 되는 문제집 같은 그런 것들이 있었고, 그리고 일기도 매일 써야 됐고요. 미룹니다. 계속 일기를 써야 되는데 미뤄요. 그때만, 그때는 인터넷이 발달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날씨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머리가 좋아서 날씨만 달력에다 적어놓습니다. 맑음, 흐림, 비옴. 네, 날씨만 적어놓으면 네, 내용은 그냥 뭐 소설을 쓰는 거죠. 오늘은 어디를 갔다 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수영장에 갔는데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힘들었다. 그래서 미룰 때 이제 쓰는 거죠. 그러면 이제 부모님께서 보고 계시다가 이제 방학이 한 뭐 한 열흘 남았어요. 그때부터 저는 아, 써야 되는데, 써야 되는데 이거 하루 빨리 날 잡아서 이거 밀린 거지. 하루에 한 세, 삼 일씩 써야지 끝나는데 고민하고 있을 때 이제 마음속으로 고민하고 있는데 부모님이 넌 도대체 숙제를 언제 하려고 그러니? 이렇게 딱 이런 소리를 들으면 그냥 하기 싫은 거야. 아, 내가 알아서 하게 놔둬. 밖에 나가서 놀다 보면 방학이 하루 남았어요.
그러면은 할 것 같죠? 안 해요. 안 해. 안 한 다음에 개학을 한 다음에 삼 일, 사 일 지날 때까지 이제 학교에 가서 막 쓰는 거예요. 일기 막 빌려가지고 야 이거 좀 에피소드가 없어. 에피소드 좀 줘봐. 그럼 이제 빌려가지고 막 쓰는 거죠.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하려고 하는데 부모님이 너 왜 공부 안 하니? 라고 얘기하면 그냥 만정이 떨어져서 하기가 싫다는 거죠. 웃긴 건 왜 꼭 엄마는 참다가 어, 한 번 딱 얘기했는데 그때 내가 마음을 먹을까요? 하려고. 네. 왜 그때 꼭 마음을 먹어가지고. 네. 사실 돌아와서 생각해보니까 핑계였던 것 같아요. 그냥 그러고 반항심을 이용해서 내가 숙제를 하고 싶지 않, 않은 그 이유를 정당화하는 그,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평일에는 제가 이제 집에 늦게 들어오고 집에 없으니까 주일날 이제 예배 끝나고 집에 가면 청소를 시켜요. 그러니까 지금 집에 들어가면서 제가 새벽까지 설교 준비하니까 오늘 좀 낮잠 좀 자는 게 소원이다. 그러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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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 안 돼. 청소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당연히 청소도 해야죠. 근데 제가 이제 낮잠을 잠깐 자고 일어나서 걸레도 빨고 바닥도 닦고 이제 하고 싶은데 들어가면 이제 하라고 하니까 하기가 싫은 거예요. 하려고 하는데 하라고 하니까 싫은 거예요. 가만히 놔두면 하거든요. 가만히 놔두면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지금 내가 청소를 하면 당신이 무서워서 내가 청소하는 것 같으니 난 청소를 할 수 없다. 나의 자존심을 지켜달라. 내가 지금 너의 말을 듣고 청소하면 네가 무서워서 내가 청소를 하는 것 같으니 난 청소를 하지 않겠다. 머리를 쓴 거죠. 네, 안 통해요, 근데. 안 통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무서운 걸로 해줄게. 안 무서운 걸로 할 테니까 청소해. 그러면 저는 그때서야 이제 그럼 그래, 나 무서워서 하는 거 아니다. 자발적으로 하는 거다. 그러면서 이제 열심히 청소를 하는 거죠. 네. 절대 무서워서 청소를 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놀라운 일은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와 옛날 이스라엘 사는 시대의 사람들이 같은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이제 자, 무슨 이야기가 벌어지는지. 교회에서도 그런 일이 많습니다. 기도하려고 하는데 이제 아, 내가 너무 쉬었구나 신앙을. 기도하려고 하는데 목사님이 계속 새벽기도 나오라, 뭐 기도해라 이제 얘기하니까 딱 기도가 하기 싫은 거야. 내가 하려고 했는데 말 듣고 하면 내가 좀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네?
이스라엘 살던 시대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는데 진짜 공부할 마음이 있고 진짜 주님을, 하나님을 따라갈 마음이 있으면 우리 행동이 어떤 행동으로 나타나겠느냐는 거죠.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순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어서 내 마음이 뜨거워져서 내가 그렇게 살겠다라고 다짐하는 순간 저는 믿음이 있고 신앙이 있는 사람처럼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먹는 것과 행동을 하는 그 사이에는 엄청난 갭이 있다라는 거죠. 내가 은혜를 받았어. 내가 부흥회에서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그렇게 은혜를 체험했지만 그 일상의 삶에서 내 삶이 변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고 있지 않은 거예요. 생각은 하나님을 따라갈 것처럼 생각했지만 우리의 실상은, 현재 위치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은 훌륭하지만 그것이 삶으로 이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또다시 실패감을 맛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마음으로는 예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 용서하고 다 사랑하고 다 섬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내 삶이 조금 더 윤택해지고 내 삶이 조금 더 여유 있어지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문제만 해결되면 그때부터 예수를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많다라는 거죠. 마음만 가졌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공부 못하는 애들의 특징 아시죠? 공부해야지. 그럼 뭐 하는지 아세요? 책상을 청소합니다. 책상을 깔끔하게 딱, 딱 줄 맞춰놓고 자 공부해야지 딱 폈는데 졸려. 엎드려서 잡니다. 홍일이 그런 애는 아니지? 어?
예.
어. 네. 공부 못하는 아이들이 책상을 정리합니다. 엎드려 잠이 들고, 공부 잘하는 애들의 특징은 뭐냐면 책상이 더럽건 책이 정리가 안 돼 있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앉아서 공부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하려고 뭘 준비하고 뭘 갖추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돈을 더 벌고 내가 지위가 높아지고 세상에 성공하고 그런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당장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르기로 작정했으면 그냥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조건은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안 믿는 부류가 있습니다. 개척교회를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존심을 상하게 할 때가 있었어요. 개척교회에게 헛된 희망을 불어넣어줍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잘 되면 너희 교회에 많이 헌금할게. 그러니까 지금 기부금 영수증이 좀 필요한데 세금을 처리해야 되는데 이거 좀 해줄 수 있니? 어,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걸 알지만 또 거절할 수가 없어요. 그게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니까. 또 데려다 일을 시킵니다. 아, 지금 이것만 끝나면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좀 와서 도와주겠니? 그럼 또 가서 몸으로 시, 시간을 내서 도와주기도 합니다. 이런 부류들은 어, 데려다가 이용만 하고 어떤 결실이 없습니다. 물론 그 결실을 바란 건 아니지만 그냥 그런 말이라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용하려고 한다는 거죠. 단기 선교를 많이 갔습니다. 방학 때마다 청년들을 데리고 가면 청년들 중에 그 단기 선교 그, 그것을 체험하고 은혜 받아서 아, 자기가 이 선교센터가 필요한 것 같으니까 돈을 많이 벌어서 선교센터를 짓게 선교 헌금을 꾸준히 해야 되겠다 마음 먹고 돌아옵니다. 근데 그 마음이 일주일 안 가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단기 선교를 반대했어요. 왜냐하면 보고 느끼고 돌아오는 건 좋은데 돌아온 다음에 삶이 다시 과거로 돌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어떤 프라이드가 생겼어요. 난 단기 선교를 갔다 온 사람. 그런 프라이드는 있지만 그들의 삶에서 변화는 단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선교센터를 짓는데 십억을 내야 됩니까? 꼭 십억을 내고 일억을 내고 천만 원을 내야지 선교센터를 지을 수 있습니까? 단돈 천 원을 내서 준비해 나가면 되는데 내가 돈을 더 많이 벌면, 내가 취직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 그러면 그때 선교헌금 내겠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이 봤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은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결단하고 나갔을 때 지금 시작하려는 의지를 보이느냐의 문제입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어요. 예, 이거 쉬운 겁니다. 그냥 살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렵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냥, 그냥 하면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힘든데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셔서 인도하는데 마라까지 삼 일이 걸립니다. 삼 일이라는 시간은 뭐냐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식량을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식량은 뭐 고기도 찢어서 말리고 어, 이제 먹을 것, 곡류도 이제 말에다 싣고 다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물, 물이 부피가 너무 큰 거야. 이 이백만 명이라는 사람들이 먹을 물은 각자가 들고 다녀도 너무 힘든 거예요. 사막 땡볕을 지나가야 되잖아요. 물 하나 없는 곳을 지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제일 먼저 삼 일 만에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우리가 물을 어디서 먹을 수 있냐 또 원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세에게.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얘네들이 지금 물이 없다고 아우성 쳐서 나를 힘들게 하는데 하나님 물 좀 주세요. 그렇게 했을 때 그들 앞에 마라라는 샘물이 나타났다는 거죠. 사진을 보면 인터넷 제가 보니까 그냥 우물이에요, 우물. 지금도 성지순례 코스인데 마라의 샘물 그냥 우물을 파놨어요. 사막 가운데 우물이 있는 게 신기하죠. 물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목말랐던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물을 먹었는데 물이 써요. 쓴물이야. 지금도 먹으면 물이 쓰다라고 해요. 쓴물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옆에 있는 나뭇가지를 집어서 그 우물에 던져라 그랬더니 그 우물이 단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었다는 거예요. 쓰다. 당장 욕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얘네들은 틈만 나면 하나님을 원망해요. 모세를 원망해요. 모세를 책임지라고 얘기해요. 모세에게. 하나님이 나뭇가지를 던지라 해서 던졌더니 단물로 바뀌었는데요. 제가 궁금한 건 하나님 꼭 이렇게 해야 됩니까? 애들이 원망할 때까지 그때까지 이런 일들을 해야 됩니까? 그냥 모세한테 야 모세야 도착하기 전에 야 모세야 한 십 분 일찍 뛰어가서 거기서 나뭇가지를 꺾어서 던져놔라. 어, 애들 또 원망할라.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해놓으시면 안 되나? 하나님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왜 백성들이 원망한 다음에 성격 다 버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렇게 역사하셔야 할까? 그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마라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너희가 내 율례와 계명과 법도를 지키면 애굽 사람들에게 모든 애굽 사람에게 내렸던 그 모든 질병을 너희에게 하나라도 내리지 않겠다. 나는 너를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여호와 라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십 일을 더 갑니다. 물을 어떻게 거기서 뭐 담아서 또 갔는지 모르겠지만 삼십 일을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식량이 떨어졌습니다. 먹을 게 떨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원망합니다. 야, 진짜 거기 종살이 할 때는 먹을 거라도 먹었는데 그때가 좋았는데 왜 데리고 나왔냐. 아, 정말 얘네들은 혼나도 정말 보통 혼나야 되는 애들이 아니죠. 그러나 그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 우리도 왜 나만 겪는 고통이냐고, 왜 나만 이 광야를 지나가야 되냐고 방금 찬양에서 들었잖아요. 그러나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셔야 하는지가 오늘 말씀이랑 같은 맥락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면 먹을 것을 주겠다. 만나와 메추라기라는 것을 주십니다. 메추라기를 주시는데 메추라기가 뭐냐면 새 종류잖아요. 근데 새가 이 크기가 뭐라 그러냐면 민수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메추라기가 걸어서 오는데 메추라기가 하루길을 걸어서 온다 그래요. 하루길이면 여러분 어, 어, 얼마큼인지 아세요? 하루 열두 시간을 걷는다고 쳤을 때 오십 킬로미터 정도 걸어요. 사람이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를 걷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킬로미터 잡으면 하루길이니까 뭐 반나절은 자고 반나절은 걸어야 되니까 하루길이라고 치면 메추라기가 오십 킬로미터를 줄지어서 오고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이백만 명이 다 닭고기 같은 고기를 먹어야 되니까. 그 엄청난 새들이, 새 크기가 얼마냐면 이 규빗이래요. 일 규빗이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거든요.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니까 이 규빗이면 구십 센티미터, 일 미터 정도 되는, 여기 허리까지 오는 새가 줄지어서 네? 오십 킬로미터 지금 저 끝까지 다 오고 있어. 하루키를 쫙 옵니다. 무서운 일이죠. 새가 정말 일 미터 되는 새가 막 걸어와. 그런데 얘네들이 왜 오냐면요, 죽으러 오는 거예요. 식량이에요, 식량. 그들이 다 먹을 만큼 많은 수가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래, 아주 먹어라, 먹어. 그러면서 그냥 왕창 보내주신 거죠. 주면서 하나님이 조건을 다십니다. 얘들아, 남기지 마. 남기지 마. 그리고 주일날에는 밖에 나가지 마. 내가 두 배 줄게. 두 배 줄게 했는데